안녕하세요, 여러분. 인자김입니다. 자, 오늘은 아, 김간난 할머니, 아, 할머니는 일 학년 여섯 번째 이야기입니다. 자, 지난 시간에 아, 박물관으로 체험학습을 다녀온 김간난 할머니 이야기를 들려드렸습니다. 자, 오늘은 김간난 할머니가 또 어떤 일을 어, 하셨는지 들려드릴게요. 자, 원어민 선생님과 함께하는 영어 시간입니다. A, B, C, D, E. 어? E? 이빨 할 때 E? <laughs> 이가 없는 갓난 할머니가 이 하면서 웃습니다. 할머니, 재밌어요? 여덟 살 시연이가 묻습니다. 응, 재밌다. 아, 영어가 아주 재밌어. 늙음하게 배우는 꼬부랑 글씨. 한글도 잘 모르는데 영어까지 배우려니 힘이 들지만 갓난 할머니는 열심히 영어 공부를 합니다. 얼마나 재미있으시겠어요? 자, 우리 할머니 영어 배우는 모습입니다. 다음 장을 넘기면 사십 분 수업이 끝나고 금쪽 같은 쉬는 시간이 찾아옵니다. 일 학년 이 반 교실은 도란도란 이야기를 나누는 사랑방이 됩니다. <laughs> 쉬는 시간 재밌습니다. <laughs> 오늘은 여기까지. 네, 내일 뵙겠습니다.